어쌔신 크리드 프로젝트 레드 그거 얘기 들으셨죠? 야스케가 주인공이라니. 흑인 사무라이. 아, PC! 약간 그럴 여지가 있지만은 놀랍게도 야스케라는 흑인 사무라이는 실존하는 인물이라고 하네요. 하긴 저도 인왕2에서 그 캐릭터를 처음 봤거든요. 인왕2에서 이제 겁나 센 사무라이로 나와요, 야스케가. 근데 뭐 아무튼 뭐 여자 시노비랑 같이 나온다고 하니까 옳다구나 흑인이구나 해가지고 는 걸 수도 있을 거야. 뭐 아무튼 프로젝트 레드 여러분, 유비소프트의 유비소프트는 말이죠, 약간 실망의 상징이 됐어, 저한테 있어서는. 아, 너무 좀 실망을 많이 했어요, 요 근래.
天誅を下しましょう。
유비식 오픈 월드의 단점?
その後に
は長くな り ます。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게임 자체가 그냥 선형적으로 만들어도 게임 진행에 큰 문제는 없잖아요. 오픈 월드를 내가 돌아야 되는 타당성이 좀 부족한데 이제 제작진이 그걸 의식해서 새로운 스킬들은 반드시 사이드 퀘스트를 깨야만 얻을 수 있고 약간 그런 식으로 만들어놨어요. 여기 장군 같은 경우도 이제 사이드 퀘스트로 얻어야 되는 거고, 천상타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진짜 그것 때문에 하는 느낌입니다. 맵이 이제 안개 같은 걸로 이제 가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찍으면 이제 펑 하고 터지면서 여기 안개가 싹 제거돼요. 이런 요소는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아우 근데 너무 지쳐. 이거 보세요. 이걸 싹 돌아야 돼. 저는 여기까지는 재밌었어요. 여기 밑에는 할 때는. 근데 이제 여기 올 때는 좀 힘들어. 다 끝나면 이제 3단계로 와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는 난이도가 더 어렵기 때문에 지쳐요, 지쳐.
ノリオ、やはり。
이거에 대한 완벽한 해결책은 없어 보입니다.
もういい よ。
솔직히 말해.
船 を見つけて 静かな 地に逃げよう。
약간 폴아웃 같은 느낌으로 가야 돼. 뭔가 어디로 갔는데 완전 색다른 얘기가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폴아웃이.
本心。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모든 지역이 다 공통되는 주제를 가지고 있고 공통되는 문제를 가지고 있어.
俺が 死ん で続けてくる。
그래도 전투가 재밌으니까 참고 버티는 거죠.
いよいよだ。
반픈월드 어떠냐고요? 샌드박스가 있는데 완벽한 오픈 월드는 아닌 거죠. 대표적인 작품들이라고 하면 이제 툼레이더 같은 게임들. 오픈 월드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샌드박스가 있어요. 이제 구간 모험 같은 게 있고. 그쵸. 이 게임도 반픈월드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반픈월드가 진짜 액션 어드벤처의 가장 최적화된 방안이기도 합니다. 오픈 월드 같은 경우에 이제 내가 어디로 들어가느냐에 따라 이제 전투의 양상이 달라지잖아요. 그게 오픈 월드의 좀 묘미라고 할 수 있죠. 베이스를 침입해야 되는데 북쪽으로 가든지 뭐 서쪽으로 가든지 남쪽으로 가든지 양상이 달라지는데, 이 반픈월드 같은 경우는 무조건 남쪽으로밖에 못 들어가는 거야. 반픈월드는. 북쪽은 뭐 막혀있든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 거의 모든 사람들이 비슷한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데 좀 더 정교하고 이제 연출을 더 가미할 수 있는 거죠. 액션 어드벤처라는 장르에 훨씬 더 잘 어울립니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오픈 월드가 마냥 좋지 않다라는 거를 좀 제작진들이 인식할 필요가 있어. 저는 차라리 이런 게 나은 것 같아요. 선형적인데 이제 거기서 약간의 선택지만 주어지는 제작진의 의도대로 액션 연출을 맛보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Some keys are those of perception.
라우어 같은 것처럼. 게임 플레이 밀도가 훨씬 좋습니다.
Powers he shouldn't have.
저는 공포 게임 중에서 많이 죽이는 거 있잖아요, 플레이어를.
Then we got Lily. Getting ready to head into the Marrow, which you neglected to tell me about.
그런 것들을 좀 부러워합니다.
To get
저는 그래도 너를 죽일 만큼 괴롭혀 주겠어의 느낌이 더 낫지.
It's just as bad as Beacon in here.
근데 계속 죽이는 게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It's worse. I wasn't stuck in Beacon.
칼리스토 프로토콜이었나? 그건 플레이어를 엄청나게 죽입니다. 몇십 번을 죽입니다.
Mail. I'm on my way to City Hall.
근데 그러면 별로 무섭지 않아. 거기에 적응해버려.
I'll call you later.
바이오하자드라는 게임을 생각해보니까 세븐을 했을 때 저를 죽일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많이 안 죽었어요. 한 두 번 죽었나? 많이 죽어봐야 그 정도야. 널 죽일 듯이 괴롭히겠어의 느낌이죠, 바이오하자드는. 창세기전이 원래 소프트맥스 게임이었죠, 생각해보니까. 지금은 이제 라인 게임즈가 지금 가지고 있어가지고.
Don't. This won't hurt a bit.
솔직히 말해 저 재밌었어요. 재미는 있었어. 근데 참을 수 없는 부분이 전투였어. 더빙, 그래픽은 애초에 스위치니까 애초에 기대도 안 했고요. 전투가 너무 느려 터졌어. 심지어 제가 그거 하기 전에 옥토패스 트래블러랑 택틱스 오거를 좀 했었는데 전투 속도가 너무 느려, 그 게임은. 그래도 본편이면 또 몰라요. 또 어떤 분이 그건 또 옛날 빌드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근데 <laughs> 예감이 좋진 않아. 전투에 대한 이해도가 좀 부족한 느낌이었어, 그 제작사가. 제가 너무 스퀘어에닉스나 그런 게임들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약간 그런 거죠.
Kidman, Myra, and Theodore.
그게 서사가 상당히 길거든요.
Theodore.
그 전투로 내가 과연
Theodore?
Bothered you, him?
방대한 서사를 내가 할 수 있을까?
He's mad. Monster for himself.
그런 고민은 할 것 같아.
Tried to talk me into hunting. He's the one who screwed everything up.
전투가 용납할 수 없어. 데이즈곤이요? 예, 한번 까여가지고 가능성이 좀 많이 낮습니다. 약간 소니의 철칙이라 그래야 될까? 전작이 잘 되어야 된다가 좀 기본인 것 같아요. 1편이 잘 되어야 2편도 잘 될 것이다라는 그런 느낌인가 봐요. 근데 1편이 사실 막 그렇게 큰 성공을 거뒀던 작품은 아니니까 2편이 좀 애매할 거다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근데 거의 40번에 가까운 패치, 그리고 플스5 들어서 수혜를 많이 입었잖아요. 한 번 더 우려도 될 것 같거든요. 소니의 판단이 막 그렇게 틀렸다고 보긴 어려운데 이 게임은 좀 예외가 있어. 시간이 갈수록 재평가에 들어간 작품이다 보니까 한 번 더 우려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근데 이렇게 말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기대하기가 어려워졌어. 베데스다 한글화 잘해줘요. 단지 예외가 있을 뿐인 거지. <laughs> 폴아웃 76도 해줬고, 어이? 레드폴도 해줬고, 울펜슈타인 영블러드도 해줬고, 단지 스타필드만 안 했을 뿐이라고.
아, 진짜 왜 스타필드는 한글화를 안 해줬을까? 개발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 건가? 그러면은 나중에라도 한글화는 나올 텐데 그냥 안 내기로 했나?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이놈 새끼들이 선택적으로 한다니까? 한글화를? 해줄 거면 다 해줘야지. 어? 유비소프트 봐. 게임은 재미없지만 얼마나 착합니까? 애는 착하잖아. 공부는 못해도 애는 착하잖아. 어? 토드 하워드 우리나라에서 이미지. 한국에는 못 오실 것 같은데. <laughs> 대학 재학생인데 2월달이나 3월달쯤에 군대 가는데 그 전에 플스 사서 게임 하다가 가는 거 비추이신가요? 이걸로 고민이 많아서. 군대를 갔어요. 이제 100일 휴가를 나온다 치면은 집에 플스가 있으면은 그것만큼 행복한 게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저도 옛날에 군대 있을 때 전 집에 게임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게임 즐기고 즐겁게 해서 이제 휴가 복귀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맛이 진짜 죽입니다. 정말로. 그 맛이 기가 막혀. 그냥 지금 사요. 그냥 최고야 그게. 그냥 군대 가기 전에 실컷 하고 군대 갔다가 휴가 나왔을 때 또 하세요. 제가 봤을 때 딱 보니까 밖에 돌아다니지도 않으시는 것 같은데 집에서 게임하시는 분 같은데 그러면은 제 말 들으세요. 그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 맛이. 제가 제 게임이 미친놈인 게 저는 군대가 640일이었거든요. 휴가가 116일이었어요. 저는 나가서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휴가를 엄청 땄습니다. 거의 6일에 한 번꼴 나왔지. 그때 기억나시나요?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이제 화생방을 분명 하셨을 것 같은데 화생방은 훈련의 목적 자체가 그거예요. 가스 공격이 나왔을 때 너의 대처, 그게 훈련이거든요. 터졌을 때 이제 바로 방독면 쓰는 거 어느 정도 참고. 근데 오히려 그게 트라우마로 남는다니까? 방독면 쓰면 숨 막힌다고 구라치고 화생방. <laughs> 천재다. 나 했는데 멍청하게. 남자라면 해야지. 약간 그 말도 안 되는 거야 그거는. 뺄 수 있으면 빼는 게 최고예요.